스나님이 보내주신 거, 여러분들이 그토록 궁금해하시는 동결건조를 이런 식으로 4칸을 넣을 수가 있고, 짜잔! 요걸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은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그토록 궁금해하시는 동결건조를 찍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샅샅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의 사무실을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부엌이 있고요. 그리고 저의 쉼터존입니다. 소파가 아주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짜라라랑 내 사진들, 샌드박스에서 이렇게 화분도 보내줬어요. 여기 있는 화분은 스나님이 보내주신 거. 그 다음에 제 보물 에스프레소 머신이 있습니다. 여기 방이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바로 무엇이냐면은 동결 건조기가 여기 있습니다. 짜잔! 우리 보물 2호 여기 있네. 어휴, 이 귀하신 몸. 놀랍게도 이 친구가 아주 어마어마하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 안에 열어보면은 4칸을 넣을 수가 있고, 미디움 사이즈를 샀기 때문에 미디움만하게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그릭 요거트를 동결 건조를 해볼 건데 첫 과정부터 샅샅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이 6시 반 정도인데 제가 이거를 찍으려면 밤에 찍어야지 낮에 꺼낼 수가 있어요. 너무 일찍 넣어버리면 새벽에 끝나버려가지고 계속 기계가 돌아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밤에 돌려야 해서 조금 이따 보도록 해요. 그럼 좀 이따 봐요. 자, 밤이 되었습니다. 제가 그릭요거트 만들 시간이 없어가지고 샀는데 맛이 어떨까? 오, 이렇게 들어있네. 퍼가지고 꾸덕한데 좀 새콤하네. 이거 동결건조하면 진짜 맛있겠다. 빨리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치마를 입고 장갑을 끼고 만질게요. 요거를 요 판에다가 담아줄 거예요. 요거 담는 거부터는 쇼츠로 찍어야겠죠? 제가 여기서 이제 숏폼을 찍을 때 항상 삼각대를 두고 찍는단 말이에요. 오, 이렇게 해서 찍는단 말이지. 너무 불편해, 그지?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찍도록 하죠. 자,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발라줄게요, 이쪽에. 보통은 이렇게 해서 영상이 끝날 텐데 다음 파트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뒤에 버튼이 있어서 이 버튼을 딱 누른 다음에 기계가 딱 켜진단 말이지. 똥! 여기 harvest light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타트를 누르면 돼요. 그러면은 이 기계가 안에를 차갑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 차갑게 만드는 시간을 15분 정도 기다려준 다음에 동결 그리고 건조 과정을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일단은 그릭 요거트만 하기 아까우니까 여기다가 마시멜로도 넣어줄게요. 제가 먹을 거. 하나만 돌리면 아깝잖아. 그래서 보통 하나 돌릴 때 한 3개 정도 돌려요.
난 통째로 해야지. 이게 맛있으니까. 자, 요렇게 한 다음에 문을 닫고 스타트 누릅니다. 그러면은 얘가 cooling vacuum chamber 해가지고 식히는 과정을 진행을 할 거예요. 15분 동안. 그리고 이렇게 아주 시끄럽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방을 만들었어요. 너무 시끄러우면 촬영을 못하니까. 자, 이제 다 되었다고 표시가 떠가지고 continue 눌러서 본격 동결 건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ontinue, freezing. 그리고 이제 동결 건조가 얼린 다음에 건조를 한 거거든요. 프리징 단계가 먼저 하고 그다음 드라이 단계를 거쳐 갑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의 그릭 요거트가 프리징 되고 있는 거예요. 우선은 제가 이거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찍긴 할 건데 제대로 잘 찍히리라는 장담은 못할 것 같아요. 어찌됐든 과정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확인하시죠. 자, 제가 동결 건조를 이제 확인해 볼 건데 확인하기 전에 요것을 가져왔습니다. 짜잔! 바로 갤럭시 Z 플립 4입니다. 색상이 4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인스타그램에 제가 warm tone cool tone이냐 이렇게 올렸는데 저는 100% 쿨 톤이라고 다들 대답해 주시더라고요. 이게 새로 나왔대요, 심지어. 그래서 저는 이 쿨 톤의 블루 컬러 요걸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랑 너무 잘 어울려. 이번에는 배터리가 늘어나가지고 오랫동안 촬영을 가능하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 촬영을 자주 하잖아요, 폰으로. 근데 이 친구를 사용하면 오래 달지 않고도 사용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예쁘다. 자, 숏폼을 찍을 때 이렇게 들어가서 릴스를 이렇게 만약에 찍는다 하면은 짜자잔, flex mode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삼각대가 필요 없지. 얼마나 좋아. 요 틱톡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flex mode가 안 되면은 flex mode 패널에 들어가서 이 어플을 설정을 하면은 이렇게 flex mode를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동결건조 촬영을 해볼 건데 지금 많이 시끄럽죠? 완료가 되어가지고 요거를 빼줘야 돼요. 이게 지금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공기 구멍을 열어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공기가 슉 들어갑니다. 그러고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펑 열리게 되죠. 이제 여기서부터는 우리의 갤럭시 Z 플립 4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그냥 이렇게 딱 두면 되잖아. 얼마나 편해. 삼각대 설치 안 해도 돼서 얼마나 편하냐고. 어제 얼마나 불편했어. 지금 얼마나 편해. 이렇게 해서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맞아? <laughs> 이렇게 하면은 동결건조 과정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근데 이렇게 놔두니까 딱이다. 촬영하기 너무 좋은데? 동결건조 과정은 이렇게 하면 완료가 돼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요청하시는 거 찍으면은 10개 정도에서 한 3개 정도만 성공하는 것 같아. 이것도 봐. 뭐야 이게 밀가루야 이게? 그래서 어찌됐든 요런 거를 찍으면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저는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는 거지.
여러분들은 여기서 영상이 끝나겠지만 나는 이걸 또 치워야 돼. 아니 근데 이거 버릴라 하니까 좀 아깝긴 하거든요. 그릭 요거트를 버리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싸놓도록 할게요. 뭔가 이걸로 물에 탄다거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보면 혁명이지 않아? 그릭 요거트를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잖아. 이게 수분이 다 빠지니까 너무 좋은데? 그리고 남은 과정은 설거지예요. 보통 제가 3개를 하잖아요. 그러면 3개 다 설거지를 해야 한다는 점. 뜨거운 물로 한번 이렇게 헹궈주고 이렇게 하고 여기 와서 해동을 시켜요. 안에 보면은 얼음이 이렇게 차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녹인 다음에 구멍으로 이렇게 해서 물이 차요. 그래서 이건 버려줘야 돼. 아주 복잡한 과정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런 다양한 과정들이 포함되는 거랍니다. 네, 이렇게 오늘 동결건조를 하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쉬워 보이는데 곳곳에 어려운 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 어려운 과정을 도와주는 이 친구, 담당자님 저 이거 하나 주시면 안 될까요? 너무 좋은데? 이걸로 찍으니까 쇼츠가 편해진 느낌이야. 삼각대가 필요 없잖아. 그냥 바로 찍으면 되니까. 카메라도 좋아진 것 같아. 자, 이렇게 갤럭시 Z 플립 4로 찍은 영상은 이렇게 편집자님이 편집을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이만 갤럭시 Z 플립 4를 더 사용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수해가기 전에 나는 많이 사용해볼 거야. 그럼 안녕. 와, 근데 색깔 다 예쁘지 않아? 이 블랙도 나는 내 스타일인 것 같아. 이 친구들이 내 픽이다. 저 주세요. 제발 한 개만.